안녕하세요. 감원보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하여 개띠 여러분의 전체적인 운세 흐름을 명리학적 관점에서 심도 있게 분석하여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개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과 기회가 넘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개띠에게 병오년의 오화는 강력한 인성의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명리학에서 인성은 문서, 학문 계약, 그리고 귀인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즉, 지난 몇 년간 다져온 기반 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결실을 맺는 시기가 도래합니다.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키거나 승진, 자격증 취득 등 명예로운 발전이 예상됩니다. 특히 병오년의 병화는 태양과 같으니 개띠가 가진 토의 기운을 강력하게 생조하여 주변의 도움과 자신의 안정감이 극대화됩니다. 정신적으로도 편안하고 여유를 찾게 되며 지혜로운 판단으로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뿌리를 내리고 기반을 다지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만 인성이 과도하면 때로는 활동성이 저하되거나 현실에 안주하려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절한 움직임과 적극성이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는 기운이 매우 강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재물복 관련해서 병오년은 인성의 기운을 통해 재물을 얻는 해입니다. 이는 곧 안정적인 투자, 부동산 취득, 문서 계약을 통한 이익을 의미합니다. 투기성이 강한 재물보다는 본업에서의 실력 인정과 지위를 통한 재물이 늘어납니다. 직장인은 승진이나 부서 이동으로 인한 보상 증가가 예상되며 사업가는 계약 성사나 신뢰를 바탕으로 한 안정적 매출이 발생합니다. 음력 일월과 이월이 좋습니다. 이 월들은 개띠에게 관살과 정관의 기운을 가져와 명예와 사회적 활동을 통해 재물을 불러옵니다. 이와 칠은 화의 기운을 상징하여 여러분의 인성을 더욱 강화시켜 안정적인 재물 활동을 돕습니다. 인성이 강하면 식상, 즉 활동성과 표현력이 약해져 지나친 수동성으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문서 관련 지출이나 불필요한 공부 및 자격증 비용을 경계해야 합니다. 비견의 기운을 활용하여 뜻이 맞는 동료나 선배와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실행력을 높이는 것이 재물 증식에 도움이 됩니다. 자식복은 인성의 기운은 모성애나 부성애를 강화하여 자녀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집니다. 자녀의 학업 성취나 진로 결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특히 자녀 교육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만남이 주를 이루며 결혼을 생각하는 커플에게는 결실을 맺기 좋은 해가 됩니다. 음력 오월은 인성이 극대화되어 심신이 안정되고 애정관계도 편안해집니다. 시월은 정재의 기운이 들어와 현실적인 안정과 결실을 도모하는 데 유리합니다.
오와 영은 토 기운으로 안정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인성이 강하면 때로 의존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자녀에게 과도한 기대나 간섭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관계에 권태를 느끼거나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지 않아 침체될 수 있습니다. 상관의 기운을 활용하여 자신의 감정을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배우자나 연인에게 새로운 경험을 함께 제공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람복 관련해서 인성이 강하여 윗사람, 은사 혹은 전문직 종사자 등으로부터 귀인의 도움을 받기 쉬운 해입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실력이 문서나 명예로 인정받아 주변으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좋은 인맥이 형성됩니다. 특히 학문이나 자격증과 관련된 분야에서 인연을 맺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음력 삼월은 비견의 기운이 강하여 뜻이 맞는 친구나 동료와의 협력이 극대화됩니다. 유월은 겁재가 들어오나 이를 선의의 경쟁으로 활용하여 더욱 발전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와 구는 금의 기운으로 결단력과 의리를 상징합니다. 인성이 강하면 타인에게 베풀기보다는 받으려는 심리가 강해지거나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 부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신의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친절을 베풀고 나누는 자세를 갖는다면 귀인운이 더욱 활발해지고 인맥의 질이 높아집니다. 건강복과 관련해서는 병오년은 개띠에게 인성인 화 기운이 매우 강력하게 들어오는 해입니다. 개띠의 본성인 토 기운은 이 화 기운을 받아 더욱 단단해집니다. 이는 대체로 안정적이고 편안한 건강 흐름을 의미하나 토 기운이 과도하게 뭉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명리학적 해석 토는 우리 몸의 위, 비장을 주관하며 화의 기운은 심장, 소장을 주관합니다. 인성이 강해지면 소화기 계통에 부담을 주어 체증, 소화불량, 비만 등의 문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안정감은 높으나 과도한 정적 생활로 인해 몸의 순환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평소 당뇨나 혈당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음력 칠월과 팔월이 좋습니다. 이 월들은 식상의 기운을 보강하여 활동성과 순환을 돕고 정체된 기운을 풀어줍니다. 삼과 팔은 목 기운을 상징하여 뭉친 토 기운을 소통시키고 간의 기능을 도와줍니다. 소화불량, 비만, 당뇨와 같은 만성대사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인성이 강하면 움직이기를 싫어하고 게으름에 빠지기 쉬워 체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식상의 기운을 활용하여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산책이나 가벼운 등산 등 몸의 움직임을 꾸준히 유지하여 토 기운의 정체를 막아야 합니다. 조심할 사항은 개띠에게 병오년은 학문, 문서, 계약이 매우 길한 해이지만 이 인성의 장점이 과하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인성이 과도하면 사고는 많으나 실행력이 부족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너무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느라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거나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현실에 안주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변에서 보기에는 무능하거나 게으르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문서나 계약을 통해 이익을 얻기 쉬우나 확인되지 않은 정보나 지나친 신뢰를 바탕으로 한 문서상의 실수는 큰 손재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보증이나 책임지는 문서에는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식상의 기운을 써서 계획을 세우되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완성 후 보완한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문서 작업 시에는 전문가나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두 번 이상 검토를 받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편재의 기운을 활용하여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집에 머물러 인성에 갇히지 말고 비견의 기운을 활용하여 외부 활동과 모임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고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은 개띠 여러분에게 안정적인 발전과 공식적인 인정이 따르는 매우 길한 해입니다. 오늘 강의에서 알려드린 운세의 흐름과 조언을 깊이 새기시어 한 해를 지혜롭게 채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앞날에 만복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